성도님들 혹시 번아웃 증후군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번아웃은 타버리다, 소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에 열심히 몰두하던 사람이 갑자기 모든 에너지가 다 방전이 된 것처럼 신체적인 피로가 심해져서 무기력함에 빠지는 그런 상황을 우리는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작년 이천이십사 년 잡코리아라는 곳에서 번아웃 증후군을 경험한 적이 있는지 사람들에게 조사를 했습니다. 조사를 했는데 응답자의 육십구 퍼센트가 나는 번아웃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때로는 이 번아웃에 빠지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만큼 이 세상의 삶이 쉽지 않다는 것을 반증해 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삶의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그들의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주인공인 엘리야도 지금 번아웃 증후군과 같은 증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엘리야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옵소서. 나는 죽고 싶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조금 고상스럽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옵소서. 그가 맞닥뜨리고 있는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무거웠던지 하나님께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엘리야는 모든 일에 자신감이 없고 무기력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야는 세상의 모든 것과 관계를 다 끊어버리고 아무도 볼 수 없는, 아무도 만나지 못하는, 아무도 없는 그 굴에 들어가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 엘리야는 이런 사람이 아니지요. 엘리야는 영적인 거장입니다. 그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삼 년 반이나 비를 내리지 않으셨고, 또 반대로 기도하니까 삼 년 반 동안이나 내리지 않던 그 비를 하나님이 내리셨습니다. 그가 말하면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고요. 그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얼마나 능력이 많았던지 그가 달리는 마차를 앞지를 정도로 그는 빠르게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또 영적인 파워를 가지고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이겼던 사람이 바로 영적인 거장이었던 엘리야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엘리야가 하나님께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지금이 넉넉합니다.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십시오. 뿐만 아니라 그는 지금 굴 속에 숨어 버렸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나는 쓸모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 능력이 많던 엘리야가 지금 왜 이렇게 되어버렸습니까? 그는 너무나도 열심히 일하다가 실망하고 탈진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엘리야 자신도 본인의 입으로 하나님, 내가 열심히 일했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과 십사 절에 보시면 그는 두 번이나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라고 말할 정도로 그는 특심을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일했던 것입니다. 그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싸워서 정말 탁월한 영적인 지도자로서의 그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온 몸과 영혼의 마지막 힘까지 다 짜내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모든 일들에 대하여 완벽하게 수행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그는 하나님 앞에 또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이런 기대감도 가졌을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으니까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겠다. 뿐만 아니라 아합과 이세벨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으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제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굴복할 것이라고 그는 기대한 것이지요. 삼 년 반 동안이나 아합 왕의 모든 위협을 피해서 숨어 다녔던 그런 도망자의 삶도 이제는 끝이 날 것이라고 엘리야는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놀라운 능력을 다 펼쳐내고 나서 아름다운 결말과 앞으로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을 기대했지만 결론은, 엘리야에게 바뀌어진 결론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상황은 전혀 바뀌지 않았고 오히려 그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이세벨의 말 한마디가 그의 귀에 들려왔습니다. 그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엘리야를 반드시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드러냈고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했는데 들려오는 말은 내가 너를 죽이겠다는 이세벨의 말 한마디였던 것입니다.
유별난 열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일하였고 자신의 모든 것을 불태워서 성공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는 지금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세상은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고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엘리야가 번아웃에 빠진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근데 미국 역사에 있어서 가장 탁월한 대통령 한 사람을 꼽으라고 한다면 우리는 링컨 대통령을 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위대한 대통령 링컨도 우울증에 빠졌다는 것을 아십니까? 오죽하면 책이 하나 나왔는데 그 책의 제목이 링컨의 우울증이라는 제목입니다. 조슈아 울프 생크라는 사람이 쓴 링컨의 우울증이라는 책에 보니까 링컨이 직접 쓴 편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입니다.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퍼진다면 이 지상에는 행복할 얼굴을 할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나는 죽거나 회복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회복되지 않을 거라는 예감이 강하게 듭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대통령의 입에서 어떤 이, 어떻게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링컨은 너무나도 과중한 책임을 맡은 대통령으로서 번아웃되고 심각한 우울증을 겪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우울증을 극복했습니다. 하나님은 링컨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이루셨고 고통 중에 있는 노예를 해방시켰고 미국의 존경받는 대통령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그를 이끌어 주신 것이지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낙심할 수 있고 누구든지 번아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쓰러질 수 있고 누구든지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거장도 그렇게 그랬었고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런 일들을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이 뭐냐면 누구나 쓰러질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낙심할 수 있지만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누구든지 하나님 안에 서게 될 때에 그 삶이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엘리야가 경험하고 있는 이 번아웃은요, 우리 믿는 자들의 입장에서 표현한다면 영적인 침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적인 침체와 번아웃은 어느 특정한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님들에게도 찾아올 수 있고 장로님들에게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에게도 번아웃과 영적인 침체가 때로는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번아웃이 되고 영적 침체에 빠진 사람들, 때로는 우울증을 앓거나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비난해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럴 수가 있냐며 믿음이 없거나 신앙이 약해서 또는 의지가 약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거나 판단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갑자기 불쑥 찾아올 수 있는 것이 이 번아웃이고 영적인 침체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이런 어려운 일들을 겪는 사람들을 본다면 우리는 그들에 대하여 판단하거나 너무 쉽게 이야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고 싶은 말은 잠시 뒤로 미루고 조용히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따뜻한 사랑으로 우리는 그들을 품어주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이런 영적인 침체와 절망에 빠져있는 엘리야를 하나님은 책망하거나 혼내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그렇게 큰 능력을 줬었는데 너 지금 뭐하고 있냐? 하나님 이렇게 나무라거나 비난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것은 지금 엘리야가 겪고 있는 이 고통에 대하여 하나님이 모르는 척하거나 그 고통을 혼자 겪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엘리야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를 다시 한번 사명의 자리로 불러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때로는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 있고 번아웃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혹여나 지금 우리 가운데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나 원하지 않는 이런 일들이 찾아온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엘리야를 회복시켜주고 계시는데요. 첫 번째로 엘리야의 연약해진 육신과 육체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영적 전투를 한 다음에 마차보다 더 빨리 달렸습니다. 또 이세벨이 그를 죽이겠다고 했을 때 겁에 질려 브엘세바까지 백육십 킬로미터나 넘는 힘든 여정을 걸어야 했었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육체적으로 완전 탈진해 버릴 만도 합니다. 이런 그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떡을 공급해 주시고 그의 지쳐버린 몸을 어루만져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몸 상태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이 그에게 푹 잘 수 있도록 해주셨고 잘 먹게 해주셨고 잘 마시어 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안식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잘 먹고 잘 쉬어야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로 내가 영적인 침체에 빠지거나 심각한 좌절감을 겪는다면 먹는 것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육체적인 회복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불평과 불만에 빠져있던 광야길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은 그들을 나무라시거나 그들을 훈련시키시기 이전에 먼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 주셨습니다. 먹이신 후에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듬으시고 그들을 훈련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 먼저 굶주려 있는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늘의 떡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한 육체적인 필요를, 필요를 결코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연약한 육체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여러분 멈추면 안 됩니다. 육체를 회복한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지요. 그 다음 단계로 반드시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엘리야에게 준비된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이냐면 바로 호렙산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이끄셨습니다. 호렙산이 어디입니까? 모세가 가시떨, 가시떨기나무 아래에서 불로 나타나신 하나님을 경험한 장소입니다. 호렙산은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은 곳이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대면하여 만나 주셨던 곳이 바로 호렙산입니다. 하나님은 육체적으로 회복한 엘리야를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호렙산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엘리야가 당했던 고통이 얼마나 컸던지 호렙, 호렙산에 도착한 엘리야는 지금 동굴 속으로 들어가 숨어버렸습니다. 이 동굴은 엘리야의 정신적인 상태와 영적인 상태를 말해주는 곳이지요. 엘리야는 지금 절망과 낙심 가운데 동굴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호렙산에서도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나아가기보다 동굴 속에 지금 자신을 가두어 놓고 있었습니다. 정신적으로 너무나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그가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엘리야를 사랑하셨고 엘리야를 불러내셔서 엘리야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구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기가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여기가 어디입니까? 지금 엘리야가 숨어있는 동굴입니다. 엘리야야, 너는 동굴에 숨어있을 사람이 아니야. 엘리야야, 너는 동굴에 갇혀서 좌절과 절망 가운데 빠져있을 사람이 아니야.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엘리야가 있어야 될 자리가 그곳 동굴이 아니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있을 자리도 낙심의 자리, 절망의 자리, 좌절의 자리가 절대로 아닙니다. 두려움의 자리도 우리가 서 있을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물어보십니다. 내가 어찌하여 지금 여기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 우리가 서 있어야 될 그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어디에 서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의 앞에서 산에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서야 될 자리는 동굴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야 될 자리는 하나님 앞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하고 때로는 쓰러지고 넘어지더라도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의 삶에 진정한 회복과 치유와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엘리야를 낙심의 동굴과 절망의 동굴에서 나오라 하시고 그를 하나님 앞에 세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선 엘리야가 얼마나 속이 상하고 힘들었던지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절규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엘리야가 얼마나 힘들었던지 하나님께 절규하면서 그의 삶을 한탄하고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두려움이 엘리야를 사로잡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함께 견뎌낼 사람도, 나를 위로해 줄 사람도 아무도 없고 나만 혼자 남았다고 하나님 앞에 절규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한 사람만이라도 나를 위로해주고, 누군가 한 사람만이라도 나를 이해해주고, 누군가 한 사람만이라도 내 옆에 있으면 내가 이 정도까지는 아닐 텐데, 그는 지금 혼자밖에 없어서 너무너무 힘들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엘리야는 결코 혼자가 아니지요. 누가 엘리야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이 엘리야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와 함께 하시고 그의 모든 상황을 다 지켜보고 계신데, 엘리야는 지금 자신이 너무나 힘들다 보니까 나만 혼자 남았습니다. 하나님 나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나와 함께 해줄 사람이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데 언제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언제까지 인도하신다고 말씀합니까? 죽을 때까지. 다시 말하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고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요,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절대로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세상을 우리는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을 혼자서 외롭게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 옆에 많은 사람들을, 함께할 사람들을 붙여주셨습니다. 가장 먼저 사랑하는 가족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육신의 가족이 아니라 영적인 가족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고 동역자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진주교회를 통하여 믿음의 동역자들을 보내시고 우리와 함께 동역하며 이 땅을 힘있게 살아갈 믿음의 사람들을 옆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내 옆에 있는 분들은 하나님이 이 땅을 힘있게 살아가라고 나에게 붙여준 믿음의 동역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교회 안에서의 모임이 중요합니다. 이제 구월 달이 되면 구역 모임을 다시 시작할 건데, 우리는 구역 모임을 통하여 믿음의 동역자들과 아름다운 신앙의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이 학기가 되면 양육훈련반도 개강을 할 텐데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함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세워져 갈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교회 안의 봉사나 전도회나 모임을 통해서도 우리는 아름다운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함께 믿음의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혼자서 신앙생활 하도록 만드시지 않으셨습니다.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도록 믿음의 동역자를 보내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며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연약한 정신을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통하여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엘리야를 영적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영적 침체의 동굴 안에 갇혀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고 물으시고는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엘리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동굴 밖으로 나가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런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능력을 보내, 보여주셨습니다. 강력한 바람으로 산을 무너뜨리고 바위를 깨뜨리셨고 지진으로 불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바람과 지진 속에도 불 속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만나실 때 어떻게 만나십니까? 세미한 음성으로 찾아가 만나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미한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바람이 불고 지진과 우레와 같은 초자연적인 기적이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고 만나와 메추라기 기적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과 불평을 쏟아냅니다. 기적은 하나님의 능력일 뿐이지 그 기적 자체가 결코 하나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많이 경험했던 사람들도, 호산나 호산나를 외치던 사람들도 도리어 예수님을 향하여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지는 사람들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초자연적인 기적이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키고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과 말씀인 것입니다.
이 세미한 음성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 가운데 공급될 때 우리의 영혼은 새 힘을 얻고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도 다른 곳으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나고 회복이 되었습니다. 고갈되었던 그의 영혼이 만족감을 얻고 하나님은 그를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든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번아웃 될 수 있습니다. 낙심할 수 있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나가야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에 우리 인생의 새로운 치유와 회복과 은혜가 일어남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낙심의 동굴과 절망의 동굴과 두려움과 영적인 침체 앞에서, 그런 동굴 안에서 우리는 헤어나와야 됩니다. 회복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엘리야를 회복시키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 세 가지를 그에게 맡기시는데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을 삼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라 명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엘리야의 사역을 이어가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엘리야가 해야 될 중요한 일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며 이것을 통하여 엘리야는 자기의 사역이 실패했다고 생각했지만 결코 그의 사역이 실패하지 않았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하나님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과 아합의 가문을 제거하는 일을 결국에는 마무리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엘리야의 역할이 아니라 엘리야의 뒤를 이을 엘리사의 사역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엘리야는 시작을 했고 엘리사는 마무리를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나의 유별난 열심과 자기의 모든 노력으로 모든 것을 자기가 다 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리고 갈멜산 사건 이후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 낙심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엘리야가 시작을 하고 엘리사가 마무리하는 것, 사람들을 통하여 함께 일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절망과 좌절에 빠져 극심한 침체에 빠져 있던 엘리야를 회복시키신 하나님은 그에게 놀라운 계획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다시 한번 엘리야를 일으켜 세우셔서 사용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때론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요, 때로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연약한 나의 모습을 바라보며 좌절하고 절망할 수 있습니다. 내가 다시 회복될 수 있겠나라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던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죽게 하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갈 때 실망과 좌절과 어두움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진정한 은혜와 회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 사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멋지게 사용해 가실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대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참된 회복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명자로 다 세워지는 우리 사랑하는 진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